요거 분명히 몸주신이 지금 도와주려고 옆에 와서 어, 해방도 놀고 이러는 거야. 네가 이래도 나를 안 알아줘? 뭐 이러면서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을사년 하반기 운세. 오늘은 무슨 띠를 할 거냐면요. 양띠를 할 겁니다. 이 양띠를 보니까 좀 많이 바빴던 것 같아요. 어, 봄도 그렇고 여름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과로가 많이 쌓이고 피곤이 너무 늦어가지고 이 가을역에는요, 어, 어떠한 그 지병이 있는 사람은 지병으로 조금 더 악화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안 아픈 곳이 또 아플 수 있고, 젊은 사람으로 말하자면 예민한 데다가 일을 많이 해버리면 또 일이 잘못되면은 그 예민함이 어, 신경을 계속 쓰니까 스트레스로 이게 이제 전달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양띠들은요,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금전적으로는 좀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들이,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. 그러니까 꼭 저희 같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이거를 좀 많이 믿고 이러시는 분들, 가을에 돈복이 터졌다 그럴까? 어, 돈복이 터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취직 못한 사람들은 취직이 될 거고, 또, 어, 사업이 부진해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사업이 또 왕성하게 될 것 같은 이런 느낌도 들어요. 그러니까 혹시 와이프가 이걸 본다든지, 남자분 말고 와이프가 보면, 와이프가, 어, 남편이 만약에 양띠다. 그러면 물론 삼재는 풀어줬겠지만 종교가 틀리면 또 안 풀 수도 있잖아요. 아니에요. 사업의 문이 좀 열릴 수 있는데 나를 도와주는 조상이 좀 나타납니다. 그래서 정말로 꿈을 잘 꾸시는 분은 정말로 기가 막, 기, 기, 기가 똥이 차게 꿀 수 있거든요. 그럼 그 꿈대로 하면 되고요. 어, 꿈을 혹시 안 꾸시거나, 어, 만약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갖고 수면제를 먹고 잔다거나 이러면은, 음, 꿈을 안 꿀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양띠 여러분, 남자분들이고 여자분들이고 많이 바쁩니다. 근데 어, 이럴 땐 어떻게 일을 조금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밤낮으로 뛰지 말고, 음, 안 그러면, 어, 쓰러지거나, 어, 어디가 다칠 수가 있으니까, 그렇게 되면은 내 운도 또 이제 뭐 사라지게 되고 이러니까, 어, 일을 좀 서서히 해라, 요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하반기 운세 때는 똑같이 바쁘면 안 됩니다. 바쁘더라도, 아, 내가 몸이 좀 힘들다, 이럴 때는 잠깐이라도 쉬었다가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나한테 그렇게 손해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양띠 여러분, 어, 아마 삼십 대 양띠가 있을 거예요. 삼십 대 양띠는, 어, 서른다섯이거든요.
요 나이 때는 한참 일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해도 그래도 이 양띠들은 거의 다 건강이 별로, 어, 아주 깡 마르지 않은 사람 치고는 건강이 조금 이런 쪽으로 다가와 조상이 넘실거린다거나 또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뭐 절에를 다닌다거나 막 이런 분들은 건강이 좀 안 좋아요. 그러니까, 음, 일 너무 빡세게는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는 마흔일곱 살, 음, 기미생인데 이분들은 운과 삼재가 같이 들어와서 아마 복삼재가 될 수 있어요. 근데 작년에는 돈을 벌었는데 올해는 좀 안 풀린다. 이거는 어, 성주운이 들고 운이 바뀌기 때문에 그러거든요. 요런 거는 꼭 저희 같은 선생님들한테 물어봐서 운을 헤쳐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거 분명히 몸주신이 지금 도와주려고 옆에 와서 어, 해방도 놀고 이러는 거예요. 네가 이래도 나를 안 알아줘? 뭐 이러면서. 그러니까 요렇게 안 풀리시는 분들은요, 가을에 꼭 해곡식을 올려가지고 천도제나 이런 거 지내면은 어, 사업을 하시는 분 사업을 크게 일어날 수 있고, 장사를 하시는 분은 어, 새로운 가게에 새로운 터나 이런 것 쪽으로 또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아마도 어, 마흔, 제가 마흔일곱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오십아홉이 되거든요. 오십아홉도 마찬가지인데 문서운이 좀 들었어요. 그러니까 음, 마흔일곱이신 분은 성주운이 발동을 해서, 어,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지만, 어, 이 아홉 수에 걸리신 분은 아홉 수가, 어, 그닥 이렇게 나쁘잖아요. 원래로는 삼재에다가 아홉 수면은 굉장히 많이 힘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몸이 조금 아프고, 어, 요런 것 쪽으로 그냥 때우고 마네요. 그러니까 커다랗게 그렇게 복삼재는 아닌데 저는 복삼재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그렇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마흔일곱 기미생 운이 들어왔는데, 음, 돈이 그, 그렇게 많이 돌지가 않는다면, 어, 꼭 이런 데 찾아가셔서 나를 알아주는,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조상님을 찾아서, 어, 그렇게 해원이나 천도제 같은 걸 하면은 필경, 왜 칠월달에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. 그리고 구월 구일도 들어와 있고, 그러니까 요런 거라도 하면은 아마도 남편이 하시는 사업에 혹은 내가 하는 장사에, 어, 커다란 행운이 들고 햇볕이 쨍 하고 들 수 있습니다. 여름에 무지개 더웠잖아요. 그죠? 가을에도 그렇게, 어, 땀 흘리면서, 어, 일할 수 있고, 땀 흘리면서 돈을 셀 수 있고, 땀 흘리면서 돈을 내가 모을 수 있는 이런 게 꼭 들어옵니다. 자, 양띠들 화이팅 하고요. 저는, 어, 또 요거 지나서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